네, 전국의 프로 gamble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제가 올렸던 영상 픽 정말 좀 아쉽게 틀렸는데, 예, 오늘 이렇게 150 풀베팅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오늘은 좀 다른 날이랑 다르게 조합을 안 나누고 뭐 틀릴 게 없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4.9배당 한 조합에다가 전부 다 150 풀베팅을 때렸어요. 여러분들. 벌써부터 이렇게 픽이 기대되시죠? 예, 오늘 영상 야물딱지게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좀 재밌는 기사들 있어서 몇 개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앤서니 데이비스 선수 제가 몇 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적도 있는데 부상 복귀가 임박을 했다고 합니다. 예, 내일 일단 예정은 내일 댈러스전에서 복귀를 한다고 해요. 뭐 인터뷰도 좀 긍정적으로 했고요. 데이비스 선수가 나온다면은 그건 좀 언더 아닐까요? <laughs> 일단 뭐 그 첫 경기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 슛감도 좀 많이 좋지 않을 텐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수비를 안 할 건 또 아니잖아. 그러니까 언더 쪽에 좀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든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듀란트 선수가 좀 화두가 돼가지고 좀 이 기사도 좀 가지고 와봤는데, SNS 계정에다가 듀란트 선수가 커리 욕하는 기사에 트윗에 좋아요를 눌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번이 처음이 아니야. 앞전에도 이중 계정 사용하다가 이렇게 동료들이랑 욕설 섞인 논쟁까지 주고받으면서 좀 이랬던 흑역사가 있는데, 이거 듀란트 선수 인성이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면은 같은 팀 동료 우리 프리랜서 어빙 선수 어떻게? 나중에 듀란트 이적하고 나면은 어빙 맨날 집에 간다고 집에서 안 나온다고 한 소리 듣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예, 뭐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기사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준비한 이렇게 포토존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4.9배당 한 번에 이렇게 몰빵시켰고요. 총 5경기죠. 5게임 이렇게 4.9배당에 모다 갈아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거 스크린샷 찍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 주력 조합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 보스턴이랑 피닉스 경기 저는 224.5 언더를 강승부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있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동부 원정 이렇게 3연전을 치르고 있는 그 back-to-back 일정의 피닉스인데, 피닉스가 지금 서부 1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 이렇게 back-to-back이라고 설렁설렁할 이유는 딱히 없어 보입니다. 이번 시즌 back-to-back에서 여러분들 경기 좀 보신 분들 아실 텐데, 피닉스에 이렇게 크리스 폴 선수 지공하는 거를 상당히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오늘 내일 경기에서 보스턴 브라운 선수가 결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거기에 이제 워커나 테이텀 선수도 지금 이제 의문인 상황으로 올라와 있는데, 피닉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수비하기 상당히 좀 수월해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224.5는 상당히 기준점이 좀 높아 보이는데 혹시나 이제 내일 워커 선수나 테이텀 선수가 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좀 빠진다면은 기준점은 220점 정도까지 하락할 거라고 저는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보스턴 피닉스 경기 224.5 언더를 드렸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경기로 클블하고 양키스 경기, 저는 이제 그 8.5 언더 오늘 초강pick으로 가지고 왔는데, 예, 여기 있죠. 예. 일단 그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예, 시발레 선수 선발로 이렇게 그 나오는 경기였는데 이렇게 폭설 때문에 경기가 이렇게 그 취소돼가지고 오늘 경기에서 내일 경기에서 이렇게 선발로 나옵니다. 클블의 시발레 선수 그 올 시즌 시작이 정말 좀 예사롭지 않은 선수입니다. 현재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1할 2푼 5리밖에 되지 않아요. 극강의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모두 아시겠지만 양키스의 이렇게 핵심 타자들 대부분이 우타자입니다. 예, 좀 살펴보면은 저지 선수나 아니면 뭐 스탠튼 선수나 아니면 르메유 선수 뭐 등등 뭐 다 우타자죠. 최근 이제 양키스 타격이 좀 답도 안 나오는 상황인데 핵심 선수들 전부 다 우타 라인인데 시말레 선수의 공을 칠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잘해야 좀 7이닝 2, 3득점 그 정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양키는 헤르만 선수가 이렇게 선발인데 혹시나 헤르만이 좀 털린다고 하더라도 양키스 불펜이 워낙 좋기 때문에 불펜진들이 뒤를 좀 잘 받쳐줄 거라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클블 상대로 대량 실점을 하지 않을 듯해서 이렇게 8.5 언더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 세난이랑 디트 경기를 가지고 왔는데 이 경기 저는 세난 승을 봤습니다. 예, 여기 있죠. 일단 세난 승. 일단 세난은 지금 현재 리그 10입니다. 리그 10이어가지고 그 플옵 진출 경쟁이 이렇게 좀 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내일 디트 경기 이후에 원정 4연전이 예상되어 있는데 이제 뉴욕, 그 다음에 그 워싱턴, 그리고 마이애미, 보스턴 이렇게 원정을 떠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세난 입장에서는 오늘 만나는 디트로이트 어떻게 해서든지 지려고 노력하는 탱킹하고 있는 이 디트 상대로 제가 볼 때 세난이 질 가능성은 좀 없어 보여요. 예, 그래서 세난 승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느바랑 물부 경기 다 설명을 드렸고, 자, 그 다음 이제 축구 경기 한번 가보시죠. 예, 축구 경기 아약스랑 위트레흐트, 저는 이제 위트 2.5 프렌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여기 있죠. 맨 첫 번째요. 예, 위트는 이제 10일 이상 푹 쉬고 이렇게 풀 충전해가지고 나온 상태고, 예, 원정에서는 단 3패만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시즌 내내 보여줬다는 생각이라 이렇게 그 컵대회 결승을 치르고 지쳐있는 아약스 상대로는 3점 차 이상의 패배를 당할 당할 가능성은 상당히 좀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2.5 프렌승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설명 안 드린 경기가 있죠. 바르셀로나 경기인데, 이 경기 여러분들 또 이제 불편해 하실 똥배당 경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승. 이 경기 치킨 이벤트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갑토 정배픽 탑승 그 치킨 10마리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일단 바셀승 1.15배죠. 바셀승 포함된 1만원 이상의 베팅 내역을 카톡으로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카톡 인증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주시면 되고, 문자는 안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세요. 문자로 주면은 무효예요. 번호 추가하셔가지고 꼭 카톡으로 이렇게 남겨주셔야 되고, 마감 시간은 내일 밤 11시까지입니다. 당첨자는 바셀이 졌을 시에 이렇게 그거 인증해주신 선착순 10명한테 이렇게 치킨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증 양식이 조금 있는데, 인증 양식은 아래 보이시는 대로 종이 같은 경우에는 아래 이렇게 갑자를 쓰셔야 되고, 그리고 배트맨으로 베팅하시는 분들은 위에 성함하고 보유 금액 이렇게 나오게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준비한 이렇게 주력 조합 프리뷰는 모두 끝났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좀 좋아 보이는 경기, 그리고 이슈상 그 해외 축구 제가 체크해가지고 왔어요. 이거 영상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고요. 예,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경기나 아니면 뭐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분석방 초대해 드리니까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